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오늘은 태어난 날짜의 끝자리로 보는 운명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가져왔는데요. 음력 0부터 9까지라는 숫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태어난 날짜의 끝자리를 보는 운명이 있나요?
운명이 아니라 점은 나와.
아, 점은 나와요? 그래서 음력 0부터 9까지를 한번 알아볼게요.
12월에 10이냐, 1월에 10이냐, 2월에 10이냐 다 달궈지는 거야. 어떤 달에 10이냐, 어떤 달에 2냐, 어떤 달에 1이냐 다 달궈지는 거야. 만약에 그것도 또 띠별로 달버. 만약에 원숭이띠가 1월 1일에 태어났다. 그러면 이 사람은 1월 1일이잖아. 화려해도 자기가 이 재간을 다 필 수가 없는 거야. 근데 말은 겁나게 잘하고 사는 사주야. 그러면 원숭이띠가 음력으로 7월 1일이다.
네.
7월 1일이다. 그러면 이 사람은 겉도 화려하고 겉도 화려하니까 예체능 계통에서 그쪽으로다가 밥을 벌어먹고 살아라. 밥을 안 벌어먹어도 그쪽으로다가 관심도 많고 또 자기 재능이 많고 예술적인 감각이 많은 사람이야.
띠가 12개면 그 12개에 따라 다 다른 거네요?
다 달지. 달대로 가고 띠대로 가는 거야. 그 사주는 운명이라는 것이. 왜냐면은 그냥 통상적으로 음력 1이다.
네.
그러면 1월 달에 1이냐, 2월 달에 1이냐, 3월 달에 1이냐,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12월까지 다 달버요. 왜? 1월도 춥고 11월도 춥고 12월도 추워. 그러면 2월 지나 3, 4, 5까지는 봄이야. 6, 7, 8까지는 여름이야. 8, 9, 10까지는 가을이야. 다 닳잖아. 그래서 사계가 닳고 띠가 닳고 운명이 닳고 다 닳어. 그렇기 때문에 사주가 닮은 거고 운명이 닮은 거고 이 점이 닮은 거고 띠가 12개요.
그쵸?
달도 12개요.
아, 그쵸.
그래서 다 닮은 겨.
댓글로 혹시 한 10분 정도 자기의 그 운명을 보고 싶은 분들 있잖아요.
저기 뭐야, 띠가 뭔 띠, 또 음력 몇 월 며칠, 또 성별, 그것만 알으면 돼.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이고 지겨워.